자, 형님들 피오가 직전 경기에 이제 첫 승을 거뒀거든. 그날 경기 보신 분들은 아실란가? 이날 우디네세가요, 경기 시작하자마자 퇴장이 나왔어. 그러니까 뭐야, 그냥 주작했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우디네세가 경기 시작하자마자 퇴장이 나오고 그냥 피오가 이날 경기 학살을 했어. 그러면서 첫 승을 거뒀습니다. 첫 승. 첫 승. 이건 뭐야? 피오 16경기 첫 승, 파르마 15경기 3승 5무 7패. 뭐 이래요. 근데 지금 피오가 정배를 받았어. 이제 첫 승한 놈들인데 정배를 받았다? 이거를 믿고 가야 되나? 좀 그런 생각이 드는, 뭐 그런 경기입니다. 별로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은 경기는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요 경기 피오 배당이 너무 높게 책정이 됐다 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리고 노팅엄하고 맨시티. 이건 뭐 맨시티를 안 갈 수는 없는 경기지 않겠나 라고 일단은 좀 생각을 합니다. 지금 뭐 노팅엄도 최근 뭐 전체적인 경기력만 보면, 흐름만 보면은 나쁘지는 않아 보여요. 예, 그죠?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이제 이런 건 있는데 그래도 상대가 맨시티라고 한다면 맨시티를 봐야 하는 경기가 아닐까 라고 일단은 좀 생각을 하는 경기입니다. 뭐 두 팀 라인업을 보면 뭐 그런 거 있잖아. 저기 그 아프리카 뭐 간애들도 있고요. 부상 선수 있고 뭐 이런 거 있어요. <clears throat> 이렇게 보면 뭐 대표팀 발탁 뭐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있고 뭐 결장하는 부상자도 있고 뭐 이런 거 있는데 그래도 아유 맨시 승을 보는 게 맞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뭐 리그 순위 경쟁도 뭐 치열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간다면 맨시티 승을 보는 게 맞아 보이고요. 자, 베냉하고 보츠와나. 지금 저기 아프리카 네이션스 이 경기들도 보면 이제 올라갈 애들은 올라갈 거다라고 봅니다. 뭐 저기 이변 경기 나오는 뭐 그런 경기들도 분명히 있기야 있겠지. 있는데 뭐 콩고한테 1대0 패배했던 베냉, 그리고 세네갈한테 3대0 패배했던 보츠와나. 뭐 이렇게 보면 누가 좀 더 낫겠냐? 고만고만해요. 예, 고만고만해. 예, 뭐 이런 거 있는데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은 하위권 뭐 애들끼리의 대결인데, 뭐 이거 조에서 두 팀 올라갑니다. 누가 올라가겠어? 세네갈, 콩고가 올라갈 거야. 그럼 얘네들은 들러리란 말이지. 들러리. 예, 두 개 팀 올라가니까 들러리라고 일단은 봐야 되는데, 그래도 누가 좀 더 낫겠냐라고 한다면 최근 성적 뭐 맞대결 이런 거 다 따져봤는데,
마침 허리, 나도 허리 그러면.
아유 형, 아유 누가 왔네요. 자, 아무튼간에 요거는 간다면 베냉이 조금 나아 보인다. 베냉이 좀 나아 보인다라고 보고요. 묻어도 이상하지 않아요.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자, 레체하고 코모. <clears throat> 레체는 할 수 있는 게 무승부가 최선이라고 보고요. 요거는 레체 리그 성적 보면 지금 4승 3무 7패. 예, 그러니까 15경기 했는데 11득이야. 이렇게 보면 뭐야? 득점력 떨어지는 애들이죠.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게 무승부가 최선이에요. 그나마 최근에 조금 피사, 토리노 요런 애들 만나가지고 승리를 거둔 거 맞는데, 뭐 홈에서 좀 버티는 거, 그게 다다. 예, 홈에서 버티는 게 그게 답니다. 그리고 코모 같은 경우는 최근에 로마, 인터밀란, 예, 질만한 애들한테 졌다라고 봅니다. 예, 그거 빼고 보면 요 2연패하는 기간 전에 둘, 넷, 여섯, 여덟, 열, 12경기 무패였어요. 예, 코모가 12경기 무패. 최근에 2연패 거둔 거는 원정이었던 것도 있겠고 상대가 로마, 인터밀란이었던 것도 있다. 예, 이렇게 본다면 질만한 애들한테 졌다. 그래도 이길 가능성을 놓고 본다라고 한다면 코모가 좀 더 낫지 않겠나 라고 일단 보는 경기입니다. 레체보다는 코모가 좀 더 낫지 않겠나. 무 나올 수도 있어요. 예, 무 나올 수도 있고, 토리노 뭐 칼리 요거는 배당상으로 보면 이것도 묻어도 이상하지 않거든. 예, 그런 배당을 받았어. 오늘도 배당 보면은 다 고만고만한 배당이에요. 오늘도 이것도 봐봐. 토리노 1.77, 칼리 1.7, 프렌이지. 1.7대 배당이 나오면 묻들 가능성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러다 보니까 어제도 무승부가 많이 뜬 거야. 어제 1.7대 배당 많았었어요. 요런 거 있는데 이렇게만 봐도 그렇잖아. 지금 5승 5무 6패, 3승 6무 7패. 예, 고만고만해. 예, 고만고만한데 뭐 이렇게 따지면 이렇습니다. 토리노가 3연승이 없어요. 3연승이 없다. 이러니까 오늘 묻어도 이상하지 않다라고 보는데, 만약에 이게 승패가 갈린다 치면 그래도 간다면 토리노가 좀 나아 보인다라고 일단은 좀 보고 싶은 경기다. 예, 3연승이 없다. 근데 지금 칼리 요렇게 보면 12경기, 13경기, 컵 경기까지 치면 13경기 1승이에요. 13경기 1승. 이런 애들이다 보니까 만약에 간다면 토리노 승무 보는 게 맞지 않겠나라고 보는 경기예요. 토리노가 3연승이 없는 게 좀 걸립니다. 그래도 간다면 토리노 승무 이렇게 보고요. 아까 아스널 얘기를 했는데 누가 봐도 아스널 봐야 되는 경기잖아. 근데 최근에 아스널이 득점력이 좀 떨어진 부분이 보여요. 요거 지금 챔스 경기 빼고 브렌트퍼드도 뭐 2대0 이기긴 했는데 아무튼간에 요렇게만 보면 최근에 한 점차 경기를 하고 있다. 이것만 보면 체력적으로 힘든 경기다 이거지. 체력적으로 힘들다. 아스널하고 여기 크펠하고 리그 컵 경기 치러가지고 승부차기까지 가서 이제 간신히 이긴 경기. 체력적으로 힘들다. 남들 다 쉴 때 조금 무리를 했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근데 오늘 경기에 결장 선수가 뭐 요래요. 뭐 타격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나? 오늘 경기에 나올 수 있는 <clears throat> 뭐 라인업을 한번 잘 한번 보시고, 체력적으로 힘든 뭐 그런 것도 생각해 보시고 이런 거. 그러면 오늘 배당이 1.31이네. 이거를 어떻게 볼 것이냐. 예, 그런 거 생각하고 접근을 한번 해보세요. 뭐 그래도 아스널 승은 뭐 보기는 보는데 배당이 조금 마음에 안 들긴 해요. 자, 브렌트퍼드 본머스. 요거는 브렌트퍼드의 맞대결 전적이 좀 걸려요. 이렇게 보면 브렌트퍼드가 역대 맞대결 전적 내용 보면 7승 2무 1패 이러거든. 그러고 브렌트퍼드가 홈에서 본머스를 상대해가지고 져본 적이 2005년도 때 여기 뭐 3부 리그에 있을 때 요때거든. 그러니까 브렌트퍼드가 홈에서는 일단 본머스한테 좀 잘 안 진다라고 하는 게 있단 말이지. 요런 거는 있어요. 있는데 지금 최근 경기력만 따지고 보면 브렌트퍼드가 울버 잡은 거, 예, 요거밖에 없어. 요거밖에 없습니다. 그래도 뭐 기대할 수 있는 거는 홈 성적인데, 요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브렌트퍼드를 무시할 수는 없다라고 일단은 봐야 되는 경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뭐 이런 건 있는데, 암튼간 브렌트퍼드도 최근 썩 그렇게 경기력이 좋지는 않다라는 게 있습니다. 뭐 잘 판단하시고 한번 건드려 봐요. 자, 번리하고 에버턴. 이거는 지금 해외 배당이 번리 쪽으로 빠지고 있거든. 번리 쪽 빠지고 있는데 번리 볼 수가 있겠어요? 울버 바로 위에 있어요. 3승 2무 12패. 근데 요렇게만 보면 에버턴도 질만한 애들한테 졌다라고 보는 게 맞지 않나? 근데 에버턴이 3연패가 없다. 근데 최근에 2연패가 첼시, 아스널이었다. 질만한 애들한테 졌다라고 보는 게 맞지 않나? 요렇게 생각하는 게 있는데, 아무튼 해외 배당은 지금 번리로 빠지고 있습니다. 뭐 저는 간다면 요거 뭐 에버턴, 그러니까 배당상으로 보면 1.84, 1.72 요것도 무배당이야 사실. 예, 무배당인데 만약에 승패를 나눠간다 그러면 저는 번리보다는 에버턴이 낫지 않나, 그렇게 보고 싶은 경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에버턴이 3연패가 없잖아. 그러니까 묻들 가능성도 있는 경기야. 예, 그죠? 그런데 만약에 승패 나눠간다면 에버턴이 연패를 끊어낼 가능성도 있겠다. 이건 지금 번리는 못 볼 경기다라고 일단 좀 보는 그런 경기예요. 이거 지금 번리 어떻게 봐? 예, 번리 지금 최근에 이래요. 지금 7연패 하다가 직전 경기 무승부 딱 한번 띄워가지고 연패는 끊어냈는데 흐름이 좋지는 않아. 이러니까 간다면 에버턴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겠나라고 보는 거지. 근데 번리 쪽으로 왜 배당이 빠지는지 모르겠어. 이렇습니다. 자, 그리고 리버풀. 형님 오늘 두 팀 결장자가 이래요 지금. 네, 두 팀 결장자. 얘네 결장자, 뭐 울버 결장자 이렇게 보면 양팀 지금 오늘 라인업에 나올 수 있는 애들이 이렇습니다 지금. 뭐 누가 더 타격이냐. 그러니까 리버풀도 타격이다라고 분명히 보기는 봐야 되는데 울버 갈 수 있냐고 지금. 얘네는 지금 야 17경기 무승을 하고 있어. 17경기에 9득을 하고 있어. 9득점. 못 본단 말이지. 아무리 결장자 타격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그죠? 이러니까 리버풀을, 그러니까 울버를 못 가니까 리버풀을 봐야 되는 경기다라고 일단 좀 생각을 해요. 뭐 그렇긴 한데 지금 울버는 그래도, 아니, 리버풀은 없는 자원 가지고도 지금 그래도 최근 공식전 경기 4승 2무 중이다. 뭐 이런 게 있어. 이렇기 때문에 그래도 간다면 리버풀을 봐야 되는 경기가 아닐까.
라고 생각을 하는 경기고요. 자, 웨스트햄이고 풀럼. 아, 요것도 고만고만한데, 예, 똥 대 똥이고요. 예, 똥 대 똥. 이것도 웨스트햄을 못 가겠는 경기긴 한데 맞대결 전적이 이렇거든. 6승 2무 3패. 웨햄이 6승 2무 3패로 많이 앞서 있어요. 웨햄이 홈에서 풀럼한테 잘 안 졌습니다. 이렇게만 보면 아, 이거를 어떻게 봐야 되나. 이것도 애매한 경기라고 봐요. 지금 웨스트햄 배당 봐봐. 2.45, 풀럼 2.31. 배당 졸라게 높아요. 네, 배당이 높습니다. 이거는 지금 배당이 너무 높다 보니까 승무패가 다 보여요. 승무패가 다 보인다. 이러다 보니까 이건 뭐 가세요라고 말을 못 하겠어. 이런 건 있습니다. 있는데 지금 풀럼 쪽을 보면 풀럼도 3연승이 없어. 리그 지금 올 시즌에 리그 2연승이 최고예요. 이러다 보니까 아이씨, 이거 맞대결 전적 상성도 안 좋고 올 시즌 3연승도 없고 이러다 보니까 풀럼 찍기가 좀 애매하다? 요렇게 일단 보여지는 경기입니다. 근데 웨햄이 너무 못하긴 못해요 지금. 웨햄이 지금 너무 못하고 있어. 지금 요렇거든. 3무 3패? 별로 안 좋잖아. 이러다 보니까 좀 애매하긴 해요. 근데 배당이 너무 높다. 배당이 너무 높게 잡혔어요. 자, 세네갈하고 콩고 민주공화국. 지금 세네갈 직전 경기에 보츠와나 3대0 잡았죠. 얘네 저기 그 라인업 보면요, 잭슨, 마네, 은디아에, 사르, 게예, 뭐 파페게예 있고요. 그죠? 예, 쿨리발리 있고. 얘네 라인업 보면 얘네가 봐봐. 요게 지금 주전 선발 라인업이잖아. 얘네 벤치 depth도 어떠냐면 벤치 depth가 맨디, 디아, 사발리, 은디아에, 디아라, 디알로, 음바에, 카마라, 디아오, 사르 뭐 이러거든. 예, 파페사르 뭐 이렇게 있고, 그죠? 그러니까 얘네 라인업이 나쁘지 않아요. 예, 나쁘지 않다. 이런 거 보면 세네갈의 저력, 예, 무시하면 안 된다라고 일단은 생각을 해요. 뭐 이런 거 있겠고, 뭐, 예, 콩고, 아, 저기 뭐 콩고도 얘네 뭐 라인업도 뭐 나쁘지 않다, 뭐 이제 그렇게도 볼 수는 있는데 좀 차이가 난다라고 보거든요, 저는. 응? 예, 차이가 난다. 그래서 요거는 간다면 세네갈 승 쪽으로 저는 좀 보고 싶은 경기입니다. 세네갈 승. 그리고 우디네세 라치오. 형이 지금 해외 배당이요. 아, 미미양호 형님 thank you. 형님 지금 라치오가 해외 배당이 2.42거든? 지금 2.48까지 올라갔거든? 근데 배트맨 배당은 몇 배야 지금? 라치오가 2.21이에요. 2.21. 그러니까 지금 배당 이 갭이 너무 높아. 배당 갭이 되게 높아요. 그러니까 애매한 배당을 받았다라고 일단은 좀 생각을 합니다. 뭐 그건 있는데 그래도 굳이 승패를 나눠간다 치면 최근에 우디를 가는 것보다는 라치오가 좀 더 나아 보인다라는 생각을 하거든. 라치오도 기복 심해요. 올 시즌 기복 심한데 그래도 최근 성적 이렇게 좀 비교를 해보면 그래도 간다면 라치오 승, 가볼 만하지 않겠나. 이거는 지금 배트맨에서 받은 배당이 2.95, 3배 배당 이하 무승부를 받았어. 그러니까 만약에 승패가 갈린다 치면은 라치오 승을 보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든다 이거지. 근데 배당이 높아요. 라치오 지금 해외 배당도 존나 높게 잡혔어요. 이러다 보니까 이거는 무승부 보험 쳐야 되는 경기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다음 경기 첼시하고 에스턴 빌라. 지금 첼시, 에스턴 빌라 두 팀이 지금 리그 순위 경쟁 치열해요. 그리고 첼시가 이제 조금 체력적으로 힘든 시기가 왔다라고 봐야 되나? 그러니까 시즌 초반만 해도 일단은 빨간색이 되게 많이 많이 보이잖아. 승리하는 경기가 많았어. 그런데 이렇게 보면 최근에 좀 힘이 빠졌다라고 봐야 되나? 빨간색이 좀 적어 보여. 예, 그죠? 그러니까 이게 체력적으로 힘든 것도 분명히 있겠고, 아무튼 뭐 그런 게 있어 보입니다. 반면에 지금 에스턴 빌라는 공식전 경기 둘, 넷, 여섯, 여덟, 열, 지금 10연승. 나쁘지 않거든. 그죠? 공식전 경기 10연승 하고 있는 에스턴 빌라. 최근 <clears throat> 주춤하고 있는 첼시. 이렇다라고 한다면 아무리 오늘 경기 첼시 홈이라고 하더라도 저는 에스턴 빌라가 비빌 수 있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간다면 프렌승 쪽으로 일단 좀 보고 싶은 경기입니다. 자, 그리고 우간다하고 탄자니아. 이건 모르겠어요. 아유, 무승부 배당 2.79, 2.75야. 무승부 2.75. 아, 이거 못 가겠어. 간다면 문화 찍고 치워야지 뭐 이걸. 예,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피사하고 유벤. 이거는 아유, 간다 그러면 어디 승을 봐야겠어요.
아무리 유벤이 지금 최근에 뭐 치러졌던 경기에서 웬만한 경기 다 햄무 띄웠어. 햄무. 다 한 점 차. 그리고 2대0 경기도 있기는 있어. 예, 2대0 경기 있는데 일단은 이 경기는 어떻게 보냐면 유벤 승 봅니다. 그리고 1햄무, 2햄무 이거 보험차 형님들. 뭐 이거 내가 뭐라고 할 거야. 1대0으로 이겨도 이상하지 않고 2대0으로 이겨도 이상하지 않아요. 그죠? 그리고 지금 피사가 하는 경기를 보면 피사는 어떤 경기를 하냐면 그냥 내려앉아가지고 버티는 경기를 합니다. 예, 무승부 많죠? 그리고 패배하는 경기, 한 점차 패배 경기 뭐 있고요. 인터밀란한테 2대 0으로 패배한 경기가 딸랑 하나 있어. 예, 최근 경기력 보면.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가야 돼? 유벤 승, 1엠무, 2엠무 보험 치세요. 이렇게밖에 얘기할 수가 없는 경기. 예, 그렇게 봅니다. 왜 명확하게 얘기 안 해주냐고? 자료 사란 얘기야, 형님들. 자료 사세요, 자료. 자, 그리고 오늘의 마지막 경기, 나이지리아 튀니지. 이거는 직전 경기에 둘 다 1승씩 거뒀던 애들끼리의 경기예요. 이렇게 3점 3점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금 나이지리아 직전 경기 탄자니아 상대로 2대1로 이겼어요. 그럼 나이지리아에 여기 보면 누가 있어? 오시멘 있고요, 루크먼 있고요, 추쿠에제, 뭐 아워비, 은디디, 뭐 이렇게 라인업상으로 봤을 때 나빠 보이지 않죠? 요렇게 있고요. 그리고 튀니지는 우간다 3대1로 이겼어요. 얘네 라인업을 보면 뭐 사드, 뭐 스키리, 뭐 발레리, 뭐 이런 애들이 있는데, 이렇게 보면 나이지리아가 네임밸류 이름값으로 보면 좀 더 좋아 보이는 선수들이 많아 보인단 말이지. 그러니까 간다면 나이지리아 쪽으로 좀 보고 싶은 경기긴 한데, 지금 튀니지가 직전 경기 첫 경기에서 보여준 경기력을 보면 이거는 비빌 수도 있겠다라고 보는 경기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간다면 나이지리아 승무 쪽으로 일단 보는데 배당이 높아요. 그리고 무승부도 2.75 배당을 받았어. 찝찝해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간다면 나이지리아 승무, 이렇게 일단 보는 경기입니다. 됐죠?